처음부터 29cm에서 이제 카피의 방향, 상품 소개 설명글의 방향 같은 거를 잡을 때 가장 우선시했던 거는 공감을 끌어내자였어요. 사장님하고 같이 방향을 잡아가면서 고객들은 이 물건을 내가 싸서 사지만 싸서 샀다고 생각하기 싫어해요. 다르게, 뭐든지 다르게. 다른 곳과는 좀 다르게. 카피 쓰는 것도 이미지도 어떻게 하면 다르게 보일까. 책을 보던 영화를 보던 대사 같은 거를 보던 꼭 펜이 있어야 되고 꼭 표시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. 나중에 좀 도움이 될지 몰라. 내 카피를 빛나게 해줄 수 있는 소스가 될지도 몰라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든 메모를 하고 상품을 소개하는 거에서도 어떻게 하면 우리 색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. 이 물건밖에 없다 라고 얘기를 하지 않는 것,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올겨울에 입어야 할 최고의 니트 이런 거는 없거든요. 사실 개인적인 상대적인 거지 이 니트가 최고의 니트는 아니잖아요. 안녕하세요. 9년째 29cm에서 글을 쓰고 있는 이유미입니다. 전공이 디자인이었는데 학교를 졸업을 하고 전공을 살려서 취업을 하고 싶은 마음은 별로 들지 않았어요. 요즘 대학생들처럼 막 되게 치열하게 그렇게 살았던 것 같지도 않고 그렇게 좀 지내다가 미술학원에서 한번 일을 해보는 게 어떠냐 그렇게 제안을 해서 미술학원도 들어갔던 거였거든요. 우연히 이제 제 친구가 편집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친구가 그때 뭐 네이버에 입사를 했다고 그런 직후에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연봉을 듣고 진짜 깜짝 놀란 거예요. 제가 미술학원에서 받는 연봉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연봉이었어요. 얘들 미대를 나오고 나도 미대를 나왔는데 왜 이렇게 다른 돈을 받고 일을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내가 그쪽으로 너무 이렇게 파고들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니던 미술학원을 그만두고 포트폴리오를 한 6개월 정도 작업을 하면서 그때 좀 제가 막 열정 같은 게 생겼던 것 같고, 근데 그 연봉 때문에 그 일에 대해서 알게 됐지만 그 작업을 하면서는 진짜 그 일이 되게 재밌었어요. 뭐 사진이든 글이든 자료가 나에게 주어지면 그거를 예쁘게 정리정돈하는 그런 작업이잖아요. 그런 게 참 매력 있게 다가왔고 이걸로 해서 내가 갈 수 있는 회사가 어딘가를 그냥 찾았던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걸린 데가 텐바이텐이었어요. 텐바이텐은 온라인 쇼핑몰이라서 그때만 해도 종이책을 만드는 편집 디자이너가 없었어요. 제가 처음이었는데 제가 들어가서 처음 작업을 했던 게 지금도 나오고 있는 히치하이커라는 격월간 매거진이에요. 디자인도 하고 컨셉도 잡고 글을 좀 쓰기 시작했어요. 그렇게 하고 있다가 디자인 생활을 조금 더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는 <laughs> 생각이 들어서 텐바이텐을 나와서 에이전시에 들어갔어요. 거기는 또 다른 노동의 강도가 다르더라고요. 에이전시는 왜 모르면 더 위축되잖아요. 그쪽 업무에 대해서 제가 막 되게 잘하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되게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. 아, 여기는 내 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때쯤 지금 저희 사장님이 텐바이텐의 공동 창업자 중에 한 분이셨고 제가 텐바이텐에서 같이 일을 했었으니까 연락이 와서 29cm에 입사해서는 그때부터 에디터 일을 하게 됐죠. 저희 29cm에 처음 입사를 하게 되면 방향을 알 수 있는 가이드북을 직원들한테 나눠주는데 텔링 가이드가 있어요. 제가 카피를 쓰면서 나름대로 세워왔던 기준이나 방침 이런 건 쓰지 말아야지 했던 것들을 이제 쭉 모아서 정리를 해놓은 건데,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그 물건에 대한 장단점을 소개하기 이전에 고객에게 이 물건이 필요한 어떤 계기나 동기부여 그런 거를 먼저 제시해주자. 처음 카피 작업을 시작할 때 참고를 많이 했던 게 일본 광고 카피였거든요. 일본 광고가 그 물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하거나 이게 되게 좋다라고 설명을 하기보다는 그런 상황을 되게 설명을 잘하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시세이도에서 아이크림 같은 거를 파는데 보통 아이크림을 팔 때는 무조건 이건 펴진다, 없어진다 이런 거를 조금 내세우지만 그 광고에서는 웃어서 생긴 주름 같은 거는 그냥 놔둬도 되게 이쁘다라는 식으로 카피를 썼어요. 물건을 막 팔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카피를 고객이 봤을 때 나는 어떤가 하고 한번 거울을 볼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내 주름은 어떤가 한번 보고, 그러니까 제가 약간 그런 쪽으로 좀 빠졌던 것 같아요. 이 상품이 최고다라는 것보다는 차분하고 담백하게 설득을 하는 그런 카피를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안 쓰는 것 중에 뭐 유행어, 신조어 이런 것도 안 쓰지만 최고다, 머스트, 뭐 베스트 뭐 이런 거는 잘 안 써요. 물건을 굉장히 많이 팔고 있는 데잖아요. 그런데 물건 하나하나를 팔 때마다 이게 최고예요, 이게 최고예요 하는 거는 신뢰도 면에서 고객을 오히려 좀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다른 데서는 쓰지 않는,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글로 표현하지 않았던 사소한 것들을 조금 꺼내서 써주는 거를 옛날부터 해왔던 것 같아요. 고객들은 뭔가 내가 여기서 가치를 얻어서 샀다고 생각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카피를 쓸 때 고객이 내가 이것 때문에 내 카드를 긁었다라고 할 만한 그런 소스를 카피로 어떻게 써든지 조금 끄집어내주고 싶어 하는 욕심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이 조금 많아질 때 고객들이 조금 뭐 몇천 원 비싸더라도 여기서 사겠어, 약간 그렇게 마음을 먹는 거? 같은 물건이 있어도 보여지는 것 자체가 되게 다르잖아요. 저희 사이트와 종합몰 같은 데서. 그랬을 때 얼마를 더 주고라도 내가 여기서 계속 이용을 했던 거니까 그냥 여기서 사는 그런 고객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조금 직설적으로 카피를 많이 썼지만 옛날에는 되게 감성적으로 카피를 썼단 말이에요. 그런 게 매출에 도움이 되냐라고 질문을 하세요. 도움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어요. 모르겠지만 고정적으로 그런 카피를 보러 오는 고객들이 생겼어요. 그러면은 그 고객들이 와서 하나라도 보고 여기서 하나라도 더 살 수가 있죠. 그런 거에서 자부심 같은 거, 그런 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.
카피라이터로 이렇게 살고 뭐 에디터로 살다 보니까는 주변에 보이는 그런 카피나 그런 거를 그냥 못 지나치는 거? 저거 되게 별거 아니야 라고 그냥 넘겨짚는 게 아니라 저거 화면에 나오기까지 카피라이터 되게 고민 많이 했겠다? 혹은 약간의 우여곡절이 있었겠다? 그런 생각을 조금 하게 돼요. 나한테만 조금 국한된 게 아니라 타인이 되어보지 않으면은, 30대 남자가 되어보지 않으면은 그 사람들이 뭐가 갖고 싶은지 잘 모르잖아요. 카피라이팅 강의 같은 거 할 때 소개하는 책 중에 하나가 마스다밀의 뭉클하면 안 되나요? 라는 책이 있어요. 그 주인공이 되게 사소한 것들에 뭉클하고 감흥을 하는 게 나와요. 예를 들어서 뭐냐면 어떤 직장인이 퇴근을 할 때 편의점에 들어가서 도시락을 들고 나오는데 도시락은 이렇게 네모나니까 봉투에 넣으면 약간 이렇게 기울어지잖아요. 그런 모습을 보고도 주인공이 되게 뭔가 뭉클함을 느끼는데, 제가 이제 카피를 이제 쓸 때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. 그 뭉클함의 포인트가 뭐냐면 되게 사소한 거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보고 관찰하고 그 사람들이 되어보고, 어떻게 보면 나름 간접 경험, 내가 이 물건을 전 연령대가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모르잖아요. 그런데 10대들이 이 물건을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라는 거를 좀 소설을 통해서 파악을 해놓는다든지 그런 것들 되게 디테일하고 사소한 것들을 카피에 써주면 그게 다른 거고 그런 거를 사람들이 읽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런 게 조금 이 일을 하면서도 그렇고 뭐 마케터 분들도 그렇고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어쨌거나 컨텐츠 마케터뿐만이 아니라 직장인이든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이든 글쓰기를 기본적으로 한다면 되게 좋은 무기를 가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 저희도 쇼핑몰이지만 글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그 고객들이 물건을 사는 곳이나 사는 물건에 대해서 또 뭔가를 알고 구매를 하길 원하는 것 같아서 그런 거에 있어서는 글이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. 영상이나 카드 뉴스도 마찬가지고, 그러니까 뭔가를 써야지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그런 게 있어요. 쓰기는 읽기에서 이렇게 파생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, 저도 쓰기보다 읽기가 우선이었던 사람이에요. 많이 읽다 보니까 읽는 것을 워낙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쓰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데 어떻게 하면은 더 잘 쓸까라는 생각에서 글쓰기 관련 책도 막 보게 되고 그러더라고요. 읽기를 통해서 경험을 하면 쓰는데 도움이 많이 되고, 그러면은 자기만의 개성을 갖출 수 있는 컨텐츠가 나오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거든요. 같은 식으로 팔았다면 매출에서는 많이 올랐겠지만 지금만큼 많은 분들이 저희를 기억해주고 좋아해주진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